네, 안녕하세요. 전 비디오에 왜 저는 헤드샷 연습을 반대하고 또 실제 가르치지도 않고 훈련도 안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죠. 또 실제 미국 채널에서 한 경찰분은 제 영상을 보고 제 말이 맞다고, 그전에는 경찰서에서 다 가슴에 두 발, 머리에 한 발 연습을 했는데 요새는 헤드샷 연습을 거의 다 안 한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왜 가르치지도 않고 훈련을 안 하는 이유와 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만약에 이 영상을 안 보셨다고 하면 제 채널에서 찾아보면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. 하지만 또 반면에 많은 분들은 저한테 만약에 나쁜 놈들이 방탄복을 입고 있으면 어디를 사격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지 물어봤는데 그것은 바로 골반입니다. 네, 아마 여기서 왜 나쁜 놈의 방광을 쏠라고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의사로서 방어사격 교관으로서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것은 이 골반은 우리 체중을 지탱하고 있는 골반뼈가 꽉 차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골반뼈가 총알에 맞는 순간 우리 체중을 지탱을 못하고 그냥 떨어지게 되죠. 네, 또 범죄인은 땅에 쓰러져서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생각하면서 공격할 생각보다는 생존하기 위해서 총싸움을 포기할 확률이 높습니다. 하지만 만약에 끝까지 공격을 한다고 했을 때는 나로서는 움직이면서 누워있는 표적을 사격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. 해서 내가 생존할 확률이 훨씬 높아지죠. 네, 아마 제 사냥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오후 사냥할 때 해가 지기 바로 직전에 사슴이 나왔을 때는 항상 앞 어깨를 대고 쏘죠. 해서 사슴은 총을 맞는 순간 이 어깨뼈가 앞에 체중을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맞는 순간 앞으로 확 쓰러지고 아무데도 못 가죠. 여기에 가장 큰 이유는 해가 지면 상당히 빨리 껌껌해지고요. 또 사슴을 껌껌한 데 찾기가 상당히 힘들고 못 찾을 확률도 상당히 높고요. 또 만약에 못 찾으면 다음날 아침에 다시 나와야 되죠. 하지만 문제는 코요테가 와서 사슴 고기를 많이 먹을 수도 있고 또 고기 자체가 상할 수도 있습니다. 해서 어깨를 쐈을 때는 사슴이 아무데도 못 가기 때문에 거기를 겨냥하는 거죠. 네, 아마 이 영상을 보고 또 어떤 분들은 그러면 왜 아침에는 어깨를 쏘지 않아요 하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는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어깨뼈를 쐈을 때는 앞다리 두 개의 고기 손상이 있기 때문에 소중한 고기를 좀 잃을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심장을 맞췄을 때는 사슴이 심장에 맞고 도망갈 수는 있지만 훨씬 빨리 죽죠. 하지만 어깨에 맞고 폐에 맞았을 때는 그 자리에서 아무데도 못 가고 쓰러지지만 실제 죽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. 해서 사슴의 고통은 최대한 줄여주기 위해서 오전 사냥에서는 심장을 겨루고 오후 사냥에서는 어깨를 겨루는 겁니다. 네, 여기서도 같은 원리죠. 골반뼈에 맞고 범죄인이 땅에 쓰러지고 자기가 가진 총을 버리고 공격을 포기했을 때 안전한 것을 확인한 다음에 119를 부르고 도움을 청해서 이 범죄인의 목숨도 구하고 내 자신의 목숨도 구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여기서 속으면 안 됩니다. 범죄인은 쓰러졌다고 해서 무조건 멈추면 안 되고, 만약에 계속 공격을 하고 있다고 하면 공격이 멈출 때까지 사격을 해야 되죠. 하지만 공격이 멈춘 순간 사격도 멈춰야 되고 안전한지 확인한다면 119를 불러서 범죄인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죠. 또 이 과정에서 내 목숨도 구하고 법적인 문제에서도 책임이 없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헤드샷과 이 골반샷을 비교한다면 이 골반이 머리보다 크고 또 움직임도 훨씬 느리기 때문에 명중률이 높아지고 공격을 더 빨리 멈추게 할 수 있죠. 네, 의사로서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목숨을 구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이죠. 바로 이 영상이나 제가 방어사격 가르친 것도 여러분들의 목숨을 구하기 위한 것입니다. See you later.